Cùng tham dự còn có đại diện.
진짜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 박항서입니다. 존경하는 베트남 축구팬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협회 및 외 귀빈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베트남에 2년 전에 처음 왔을 때 초심을 잊지 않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한 걸음씩 최선을 다하는 그 자세가 저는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재계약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베트남 국민들의 기대 수치는 더 높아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 2년보다 더 많은 노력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한 걸음씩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재계약을 앞두고 저는 많은 생각과 고민은 한 건 사실입니다. 한편에서는 어느 정도 성과를 냈을 때 그냥 영광스럽게 관두는 것이 좋지 않냐는 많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제가 과연 그러면 이 베트남 국민들의 기대와 제가 그 기대 수치를 과연 충족시키고 만족시킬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축구 지도자로서 이번 재계약이 마지막 계약이 될지도 모르겠지만은 과연 어떤 것이 옳은 선택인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또 베트남 국민들로부터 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어떻게 처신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인가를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2년간 나와 같이 동고동락하고 고생한 우리 한국 코치, 베트남 코치, 또 정말로 사랑하는 우리 선수들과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한 끝에 스텝, 우리 선수들과 같이 함께해서 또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그 도전을 함께 하는 것이 분명한 생각이라고 생각했고 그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표는 조금 전에 우리 베트남 그리고 기자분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지난 2년 전에 제가 왔던 그 마음 그대로 초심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제가 더욱 더 노력하는 게 저희 목표라 생각하고 있고, 지금 다시 재계약이 되었기 때문에 그때보다 더 책임감과 부담감을 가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기대 수치 높기 때문에 더욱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베트남나우의 김선한입니다. 쌀딩크로 불리는 베트남의 국민 영웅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인생 2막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박 감독은 7일 오전 수도 하노이의 베트남 축구협회에서 재계약 조인식과 함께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감독은 내년 2월부터 3년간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다시 이끌게 됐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년을 기본으로 하되 양측이 합의하면 1년을 더 연장하는 사실상 3년 계약인 셈입니다. 지난 2017년 10월 베트남 축구대표팀 사령탑에 오른 박 감독은 신화를 만들어낸 인물이기도 합니다. 불가능의 세계를 가능성의 세계로 탈바꿈시켜 베트남 국민 자존심 회복에 가장 큰 역할을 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박 감독의 신화는 성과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작년 아시아 축구연맹 U23 준우승을 시작으로 아시안게임 4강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또 올 1월에 있었던 아시안컵에서도 베트남팀은 12년 만에 8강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특히 지난 9월 카타르에서 있었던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에서도 적인 태국과 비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어 강적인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를 차례로 꺾어 월드컵 진출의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은 박 감독에게 베트남의 주식인 쌀과 2002년 월드컵의 신화를 창조한 히딩크 감독의 이름을 합친 쌀딩크라는 별명까지 붙여주면서 아낌없는 지원과 성원을 보여주었습니다. 박 감독의 재계약 소식이 알려지자 베트남 국민들은 전폭적인 지지와 환영의 뜻을 표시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항상 겸손하고 선수들을 가족처럼 맡기는 박 감독이 한국에 돌아가지 말고 오랫동안 베트남팀을 이끌어 달라는 희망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도 이번 재계약이 박 감독은 물론이고 베트남 국민 모두에게 축하할 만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 감독이 베트남팀을 월드컵으로 이끌어주기를 바란다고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재계약 조건 가운데 가장 큰 관심을 모은 것은 역시 연봉이었습니다. 현재 박 감독의 연봉은 24만 달러, 우리 돈으로 2억 8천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박 감독은 연봉에 대해서는 계약상 기밀이라며 밝히지 않았습니다. 대신 역대 베트남 감독 가운데 최고 수준의 대우를 받는다고만 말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언론에서는 재계약 연봉이 60만 달러, 7억 원가량 될 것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베트남의 한 대기업은 축구협회 측에 박 감독의 연봉 지원 의사를 밝히면서 협력 협약을 체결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일각에서는 박 감독의 구체적인 연봉이 공개되면 한국과 베트남에서 상반된 반응이 나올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영향을 고려해 연봉을 공개하지 않기로 했다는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박 감독의 연봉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보도된 것처럼 60만 달러 7억 원가량을 받는다 해도 우리의 기대보다는 한참 아래입니다. 약체 베트남 팀을 이끌면서 온갖 신화를 만든 국민 영웅과 재계약하면서 연봉이 너무 적은 것이 아닌가 하는 비난도 들립니다. 과연 그럴까요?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베트남 현지에서는 말입니다. 베트남의 작년도 1인당 GDP는 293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달에 24만 원꼴입니다. 최고 지도자인 국가주석, 즉 대통령의 연봉은 970만 원 수준입니다. 또 총리는 연간 932만 원을 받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러나 박 감독의 재계약 연봉이 7억이라고 가정할 때 그는 국가주석보다 산술적으로는 72배나 더 받는 셈입니다. 또 총리보다는 75배나 많습니다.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통계상, 즉 명목상 소득일 뿐 실상은 다르죠. 박 감독의 경우 연봉보다 더 짭짤한 것은 광고 수익입니다. 재계약한 만큼 박 감독의 광고 출연도 많아질 것이고 덩달아 광고 출연료도 지금보다 높아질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예상입니다. 지금도 박 감독은 삼성전자, 신한베트남은행, K푸드, 종갓집 김치, BP밀크 등 여러 회사의 광고 모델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재계약으로 기존 광고의 재계약은 물론이고 신규 광고 유치도 더 많아질 것으로 이곳에서는 관측하고 있습니다. 광고료 수준 역시 지금보다 훨씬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 감독은 이번 재계약으로 무엇보다 베트남 국민들의 애정을 재확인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 변함없는 애정으로 연봉을 포함해 역대 어느 감독도 누릴 수 없었던 최고 수준의 대우를 받게 됐습니다. 지금도 최고의 한류스타인 박 감독은 이번 재계약으로 명예와 실리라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누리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나우의 김선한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